지금은 추운 겨울을 보내고 있는 이월입니다. 곧 다가오는 삼월부터 분홍빛이 물드는 봄이 찾아오는데요. 제가 키우는 도마뱀 사이에서도 봄같이 달달한 분위기가 시작됩니다.
포리야, 요즘 큰 집으로 이사니까 좋지? 요즘 너 잘 지내더만.
포리는 얼마 전에 큰 집으로 이사를 간 영상을 올려서 꽤 익숙하실 텐데요.
너랑 약간 비슷하게 생긴 남자인 친구가 있거든?
비공식 커플 일 호 여자 김포리와 일 호 남자 김프링입니다.
프링, 프링. 어허허, 가만, 가만. 스탑, 거기까지. 아이, 아니, 아이.
프링이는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것 같네요.
근데 진짜 포리랑 프링이랑 한 끗 차이야. 그렇게 뭔가 다른 점이 조금 더 화려한 게 프링이고 포리가 조금 더 하얘.
가까이 보면 구분이 잘 되는데 멀리서 보면 엄청 비슷하게 생겼습니다.
딴딴 따라단 딴딴 따라단. 프링아, 저기 있는 포리 어때? 예쁜 거 어때? 너가 나중에 포리를 꼬셔야 돼, 프링아. 알고 있어? 너가 먼저 태어났는데 어떻게 포리보다 아직도 더 작을 수가 있는 거야? 응? 말 좀 해봐. 왜 이렇게 밥을 안 먹는 거야? 야, 얘 봐. 얘 초점 없는 것 봐. 너한테 빠질 수 있게 너가 좀 듬직한 수컷이 돼야 될 거 아니야. 밥 좀 먹으라고. 너가 우리 집에서 밥 제일 안 먹어, 프링아.
제가 잠시 방심한 사이에 거리가 너무 가까워졌습니다.
지금은 아니야. 너네 벌써, 어? 안 돼. 벌써, 어, 눈 맞고 막, 그, 어? 안 돼.
지금도 귀여운데 성체가 되면 얼마나 더 예뻐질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. 얼른 쑥쑥 크자 얘들아. 티니는 커플을 뛰어넘어서 약혼을 한 상태인데요. 도마뱀이 저보다 낫습니다. 아무튼 우리 집 공식 커플 일 호를 맡고 있습니다.
티니야, 너는 너 남자친구 얼굴 기억나? 어, 기억 안 나?
아주 확고하게 아니라고 하네요.
오랜만에 너의 남자친구를 보여주도록 하겠다.
아, 근데 이 바로 나 물 것 같은데 티니를 만져가가지고 저거 막 꼬리 봐. 지금 벌써 꼬리 흔들고 있는 것 봐. 어, 무서워 죽겠어. 어머머머. 아, 눈빛 돌아. 어, 어, 야, 야, 아! 이, 아, 아, 진짜. 티니야, 어떡하냐?
티니의 남자친구 루카라고 합니다. 제 손에 티니 냄새가 나서 그런지 계속 물고 있는데요. 도마뱀은 멍청이가 맞는 것 같습니다.
우리 티니 어떡하니? 너의 남자친구는 지금 너가 내 손인지 뭔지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우리 티니는 저기 있는데 왜 나한테 이러는지. 아우, 아파, 파파파. 아이, 아니, 이거는 내 옷이잖아. 왜 내 옷 가지고 그래, 이 멍청아. 티니야, 아무래도 음, 너의 남자친구는 조금 멍청이인 것 같다.
요즘 별거 하는 중이라서 서로를 잠시 잊었나 봅니다.
괜찮아. 너는 나랑 놀 거잖아. 그치? 나랑 놀 거잖아. 나, 나, 티니야?
괜찮습니다. 이래봬도 티니는 저랑 노는 게 제일 재미있다고 합니다.